그 내놓고자 하는 어떤 그 계획이나 어떤 이런 것들이 좀 올고다으면 좋겠는데 이게 자꾸 안 돼.
아, 곧지 못하다.
응, 곧질 못하니까 이 사람이 자꾸 어느 당에 들어가도 팽당하는 경우가 있고, 그, 그거를 당당하게 내놓을 안이 크게 없고, 벌써 누군가에게 막 자꾸 밀려버리잖아.
오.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인천에 사는 태극궁 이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
네.
사실은 선생님이 기도를 오늘 갔다가 오셨죠?
예. <laughs> 예, 예, 어저께 갔다 오는 겁니다.
네, 기도 갔다가 어디로 기도 다녀오신 거예요, 선생님?
예. 네, 강원도 휴양 또 다녀왔습니다.
그렇죠. 어떻게 보면 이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잘 되라고 좀 신령이 원력을 주고자 기도로 다녀오고 오신 바로 또 촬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예, 예. 예. 네. 음. <laughs> 감사합니다. 기회 주셔서.
피곤하진 않으신가요, 선생님?
괜찮습니다.
그래서 오늘도 사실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인물에 지금 속사정이 어떤지, 이 사람 운기가 어떤지 궁금해서 제가 사주만 가져왔어요.
예. 음. 음. 네네. 아, 네.
사주를 토대로 이분의 운기, 그리고 이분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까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음, 음. 네, 고맙습니다.
자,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사주 나가겠습니다.
예. 네네. 우리 피디님 만나고 몇 번을 <laughs> 풀어본 사주라서 기억을 할 것 같고요.
아,
네, 다 까고 가겠습니다. 음, 음.
사실은 이제 선생님이 또 한번 기억을 하고 있으신 분의 사주죠.
네네.
지금 기호 사 번으로 대통령 후보에 나와 있는 이준석 씨의 사주는 맞아요, 선생님.
예. 예. 예, 예.
이분 일단은 어떤 사람인지 사실 좀 궁금해서 가져왔거든요.
음. 아, 예.
이, 사, 이 사람 좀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요?
아, 이분은, 어, 젊은 사람이면서 좀 이 그 줏대나 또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그, 그 내놓고자 하는 어떤 그 계획이나 어떤 이런 것들이 좀 올고다으면 좋겠는데 이게 자꾸 안 돼.
아, 곧지 못하다.
응, 곧질 못하니까 이 사람이 자꾸 어느 당에 들어가도 팽당하는 경우가 있고, 팽당해서 왔으면 또 다른 당에 내가 뭐를 세웠잖아.
오,
그래도 내가 뭔가 큰 일을 한번 해보겠다면 많은 사람들이 또 기대를 많이 하거든, 이 사람한테.
그쵸.
왜? 젊어서 잘 배웠고 똑바로 잘 걸어갈 거를 기대하고 사람들이 많은 표를 주려 준비하고 있는데 뭐 해놓은 일이 별로 없어. 당을 세워도 그렇고, 어, 뭐 당을 또 새롭게 뭐를 해서 개, 뭘 개혁하겠다 막 이러고 나갔는데 본인부터 개혁이 안 되면 당 개혁이 되겠냐고.
음, 아,
이런 거지. 그런 다음에 일단은, 어, 단합. 또 이번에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.
그쵸.
네. 그러면 이 번, 사 번 단합 뭐 이게 나올 수 있어요. 나올 수는 있는데 나와도 큰 보탬이 안 되고 힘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.
어,
그렇다 보면 지금 힘을 보태고 뭐를 보태고 뭐를 다 보태도 지금 어떠한, 어, 능력과 힘이 크게 안 된다는 거예요.
네.
거기에서 지금 조금 실망이 좀 클 거고요. 또 하나는 이 사람의 어떤 그, 어, 이 지금 앞날의 어떤 그 계획성이나 또 모든 걸 이렇게 볼 때 보면 아직도 어, 누군가와의 통화를 하고 있고 아직도 그 사람의 지시와 그 사람의 어떤 명령어를 또 받아서 움직이고 있단 말이죠.
네. 아, 진짜요?
그러면, 예, 그러면 아직도 이 사람의 머리는 맹한 상태, 맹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거에 끌려가는 거잖아.
오.
지금 이거 사십 대에 진짜 물과 돌을 씹어서 삼켜도 소화가 될 나이인데 아직도 이런 거를 지금 자기 머리에서 계획을 못하고 누군가의 명령이나 지시를 받고 움직인다?
아. 네.
라면 이거는 큰 문제가 있는 거거든. 예.
아, 그러면 사실은 바뀔 줄 모르는 사람인 건가요?
예, 지금 이거 너무 어려운 이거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죠.
네.
죽이 되면 죽이 되고 밥이 되면 밥이 되더라도 내가 내 주, 주권, 그죠? 내 주도권, 또 내가 내놓는 어떤 계획 이런 거를 막 놓고 나가야 되잖아.
네.
그래서 뭐 산이 있으면 산을 부수고라도 가고 뭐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걸 안 내놓고 지금 뭐 누구의 어떤 단점, 뭐 어떤 과거에 무슨 일, 뭐 이런 것만 갖고 자꾸 돌숙여내고 그러면 내가 내놓는 이 안이 없잖아. 안.
그쵸.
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다 라는 안이 없잖아. 그러면 누가 이 사람을 보고 뭘 어떻게 할 건지 알고 밀어주겠냐 이 말이지.
아, 어떤 뭔가 바뀔 거면 개혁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바꾸겠다라는.
응, 응, 응. 그렇지. 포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그쵸.
안이 있어야지. 다 안이 뭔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안 내놓고 각자 상대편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것만 내놓다 보면 내 거 언제 내놓을 거냐고 언제.
속이 안, 속이 없다는 건가요?
그렇지. 그러면 이 많은 표들이 젊은 사람들이 표를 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뭔가 아니 뭔가 시원하게 나와야 줄 거 아니야.
그쵸.
근데 없으니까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는 거지. 어르신들도 그렇고 젊은 사람도 그렇고 어 이거 이렇게 뭔가 표를 주긴 줘야 되는데 어 이게 이 번한테 줘야 돼?
아.
사 번한테 줘야 돼? 이렇게 하다가 둘이 같이 합쳐. 그러면 그래 그래도 한 표라도 어 이렇게 줄이는 폭이 되니까 그래 주자라고는 하지만 준다고 해도 두 사람 다 머리가 지금 확고부동한 뭐가 없잖아.
아. 본인이 보면 어떻게 자신에 대한 확신 이런 게 좀 없다는 거구나.
응. 이걸 빨리빨리들 내놔야 되는데 이게 없잖아 지금. 안타까운 현실이야 이게.
그러면 이분의 이런 이십오 년 지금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가고 있는 시점이잖아요.
응.
지금의 운기는 어때요?
지금의 운기 사사구통이야. 꽉 막혔어.
아, 진짜요?
어. 운기까지 막히니까 더 속 터지는 거야. 응.
어.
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 사람이 미워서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.
그쵸?
어느 당이 밉고 무슨 사람이 밉고 어떤 단체가 밉고 이런 게 아니잖아.
그쵸?
지금 큰일을 해보겠다. 그것도 나라의 통이잖아. 그걸 해보겠다고 온 건데 뭐를 내놔야지 그래도 오 그래도 이 사람이 그래 젊은 만큼 또 이런 안이 있구나 라고 하고 아 좀 계획 있는데 밀어보자라는 생각도 할 사람이 생기는 거고 그리고 젊은 애들은 얼마나 그걸 바라겠어.
맞아요. 그쵸?
내 대신 저 젊은 사람이 해줄 거니까 한 표 밀어줘야 되겠다. 단체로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런데 뭘 내놓은 게 있어야지 뭘 어? 맛을 볼 거 아니야.
그쵸.
어. 근데 이걸 안 내놓으니까 속이 터지는 거지.
그럼, 그럼 지금 이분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길래 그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, 선생님?
답답하고. 음. 생각이 있다면은 그 발언할 때 티비에서 이제 발언할 거 아니야.
네.
이제 통끼리들 만나서 이제 나는 이럴 거다 저럴 거다를 내놓을 거 아니야. 나는 이거를 나갈 때도 불안불안해, 사실.
아, 본인이 불안해요?
내가 불안하고 나도 불안하지만 그 사람도 불안하다고.
네. 왜요?
왠지 알아? 그, 그거를 당당하게 내놓을 안이 크게 없고 벌써 누군가에게 막 자꾸 밀려버리잖아.
아,
이거를 지금도 계속 밀리고 있는데 이제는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진짜 토론을 할 이제 시간이 오잖아. 티비 토론.
그쵸.
거기 나가면 다 밀려버려.
아, 진짜요?
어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, 거기서도 더 걱정되는 거라.
어떻게 보면은 진짜로 실속 없이 말만 하는.
내가, <laughs> 응, 응. 실속 없는 말만 하면 국민들이 볼 때 내 대신 저 사람이 뭔가 시원하게 등을 긁어주고 속을 막 알아주는 소리를 하고 막 이래야 표가 갈 텐데 그거에 밀려버리고 뭐에 아니 뭐 잘 안 따라주고 이러면 이게 속 터지는 거거든.
그쵸. 그럼 운기도 좀 많이 막혀 있고, 사실 선생님 말을 듣다 보면은 좀 실속도 없고 하면 사실 지지받긴 좀 어려운 사람이라는 거네요.
응. 어려운 거지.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쪽으로 표를 본다? 그쪽도 <laughs> 표가 전천데 이쪽도 본다? 둘이 모아봐야 어, 뭔 힘이 되겠냐 이 말이지.
사실 그걸 또 질문드리고 싶은 게, 지금 이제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하고 사 번 이준석 후보가 뭐 단일화를 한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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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그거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보시는 건가요?
할 수도 있어.
어, 진짜요?
당연히. 당연히 할 수도 있지. 왜? 옛날에도 그랬잖아. 뭐 날짜 하루 이틀 앞두고 뭐 안철수하고 저기 저기 윤석열하고 단일화하고 막 이랬잖아.
그쵸?
그런 것처럼 또 할 수도 있어. 어.
어, 그러면 어떻게 돼요?
그렇게 돼도 힘이 안 돼.
아, 진짜요?
<laughs> 힘이 안 되고 표도 뭉쳐지지도 않고. 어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좀, 좀 막말로 얘기하면은 지금 그 이재명 씨하고 좀 병합을 이룰 수 있고 진짜 막 그 막 진짜 이렇게 왜 오금이 저리도록 진짜 막 뭐 사람들이 막 애간장이 녹을 정도로 막 이렇게 이- 이걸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어 단합이 둘이서 단합을 하더라도 그게 안 돼서 사실 좀 안타깝지.
네. 아, 진짜요? 어, 상대가 안 된다.
상대가 안 돼. 역대급 이런 이런 대진표는 세상에 없었어. 응,
아, 그만큼 좀 이재명 후보님께서의 운기가 단단하고 확실한 거예요?
응. 엄청난 거지. 응, 예,
좋습니다. 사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블라인드로 한번 찍어봤고요.
예, 예,
마지막으로 사실 이분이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응, 예, 예,
이분한테 선생님 해주고 싶으신 말씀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지금까지도 계속 했지만 어르신들이 정치를 하면서 나한테 뭔가를 원했다면 그거를 또 들어줄 수 있는 그 여력도 있어야 되지만 내 주권, 확실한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이 주권, 이런 게 개혁이 내 자체 내에서 안 되면 이 생활하는 데는 크게 발전이 없다라는 거, 이걸 꼭 끝- 끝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응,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응, 응. 감사합니다.